네, 안녕하세요. GTA 산 안드레스가 새롭게 나왔죠. 네, 먼저 애플 device로 먼저 출시되었고 다음 주 중에 안드로이드 버전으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아쉽게도 현재는 한글 패치가 되지 않아서 이제 영문으로밖에 즐길 수 없어요. 이제 뭐 한글화 업데이트 될 가능성이 지금 계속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뭐 한글로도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뭐 정말 업데이트가 될 거라면은 하루라도 빨리 이렇게 한글화 돼서 쉽게 쉽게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예, GTA 산안드레스 플레이 영상 좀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 이 촬영 device는 요 아이패드 미니 원입니다. 미니 원이고 여기 보시면 아이콘, 아이고 좀 깨지죠? 예, GTA 에스에이, GTA 산안드레스 약자가 보이네요. 자, 그럼 바로 실행을 해볼까요? 화질이 좀 안 좋아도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자, 뒤집혔네. 자, 처음에 시작하면은 이렇게 social club이라는 메뉴가 떠요. 네, 이제 social club에 연결하면 뭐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다고 하는데 모르니까 오프라인. 뭐 혹시 이 부분이 GTA 산안드레스 이렇게 멀티와 연관이 될 수도, 돼 있을 거라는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는데 뭐 아직 정확한 거는 없으니까 뭐 일단 지켜봐야겠죠. 네, 메인 화면이고요. 환경 설정, 환경 설정 들어가시면은 네, 패드, 디스플레이, 사운드, 예, 그 외의 언어. 예, 아쉽게도 English, French, Italian 등등 한글이 없어요. 여기 Japanese가 왜 있냐고 뭐 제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예, 미-, 일본 같은 경우는 게임 산업이 엄청 크게 발달했기 때문에 선진국인데다가 그 해외 업체들은 일본어는 필수로 거의 넣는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지금은 한글이 아직 없기 때문에 English로만 플레이 가능하고요. 예, back해서 플레이 갑시다. 그랜드 테프트 오토 산 안드레스. 네, 경쾌한 음악이죠. 익숙하죠. 네, 로딩하고 네, 시작합니다. 오프닝은 그냥 넘길게요. 중요한 건 뭐 스토리 보면서 플레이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지금 게임 속이라서. 네, 여기 자전거 자전거를 타고요. 네, 그대로. 자, 조작법이 나와요. 아날로그, 버튼, 플릭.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아날로그는 별로 안 좋아하니까 버튼으로 하죠.
네, 유아이를 한번 볼까요? 네, 우측, 왼쪽, 좌측 상단에 지도가 있어요. 이 현재 맵이 나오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는 현재 그 상태죠. 현재 무기, 현재 소유한 돈, 그리고 플레이 시간 등이 나오고, 요거는 이제 카메라 시점 버튼. 이 시점이 이렇게 삼 인칭, 뭐 일 인칭, 뒤에서 보는 거, 뭐 이런 식으로 바뀌네요. 플레이하기 편한 시점으로 해주고, 이제 요거는 경적, 요거는 이제 내리고 타고 하는 그 버튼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요거는 플레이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예, 그래서 이제 가볼까요? 어이, 무섭다. 그 좌측에 맵을 보시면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나와요. 지리, 길을 안내해주기 때문에 요 맵대로 가시면 되고요. 자, 그래픽은 일단 상당히 깔끔하네요. 깔끔하고 조작도 지금 뭐 매끄러워요. 네, 이렇게 이제 태클을 좀 걸어볼까요, 이제? 예, 뭐라고 씨부리는데 싸웁니다. 예, 펀치 밟을 수 있고요. 예, 흑형들이 지금 막 총 쏴죠? 아이씨, 아파. 야, 죽어, 죽어. 예, 뒤에 흑형이 또 총 쏘죠? 아, 아파, 씨. 자, 이럴 때는 총이 너무 무서워. 튀어. 자, 튑니다. 자, 차도 좀 스틸해주고. 야, 내려. 네, 빨리빨리. 밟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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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어. 그렇지. 네, 밟습니다. 차량 컨트롤 해주고. 아, 컨트롤이 좀 어렵네요. 저기, 그 흑형들 어디 갔어? 제가 게임은 잘 못해요. 못하니까 양해 좀 해주시고요. 자, 어디 보자. 경적도 좀 울려주고. 빵! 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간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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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그냥 도로 타네? 자, 이제 이렇게 주변도 살필 수 있어요. 오, 이 차 간지나는데? 내려. 뻑! 네, 간지나는 차로 이제 뺏었어요. 이 차는 이제 제 차입니다. 네, 퀘스트 따위는 뭐 저희 가라 해버리고, 그냥 일단 한번 질주를 해보죠. 사고도 일반 내주고. 자, 이렇게.
야우. 자, 이제 해변가 도로로 나왔는데, 예, 기왕 하는 거 재밌게 범죄도 좀 저질러야죠. 자, 경찰 왔어요, 드디어. 자, 경찰과의 신나는 추격전이 시작되었고요. 지금 별 한 개. 어, 이거 경찰이야? 어, 경찰이네. 자, 이제 어디로 가볼까? 경찰이 안 쫓아와요. 경찰이 쫓아올 줄 알았는데. 오, 알아서 잘 피하네요. 인공지능이 좋은데? 자, 육교를 건너서 어쩌라고 임마. 아, 아파. 아이고, 잡혔네. 아이고, 잡혔어. 아이고, 잡혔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범죄활동을 해볼까요? 자, 본격적으로 이제 사람 이제 흔히 말해서 패고 다니는 거죠. 자, 밤으로 바뀌었고요. 엠블이다. 엠블 타면 뭐 퀘스트 미션 뜨겠죠? 됐고, 피씨랑 거의 뭐 흡사하다고 보면 되네요. 일단 맵이라든지 뭐 구조라든지 처음 자전거 타고 시작하는 거 똑같고요. 자, 앞에 경찰 있죠? 자, 경찰차. 네, 경찰 간지. 아이고, 자동으로 유턴 시켜주네. 어이구. 이게 피씨에서는 치트키가 있어서 막 이것저것 막 무기, 대포라든지 탱크라든지 소환해가지고 이렇게 플레이하면 재밌었는데, 뭐 지금 모바일에는 치트가 없는 걸로 알기 때문에 뭐 살짝 아쉬운 점도 있네요.
네, 터널. 아, 터널이래. 주차장이네요. 여기 어디지? 아이고야. 다 박아버려 그냥.
Look where you going?
자, 빵 받고 난 내리고. 자, 이제 사람들 잡으러 갑시다. 뭐 임마, 싸우자고? 네, 저 경찰이 오고요. 오면은 바로 펀치! 죽어, 죽어. 자, 몽둥이.
You dead, motherfucker.
몽둥이 찜질. 뭐 임마, 저리 안 가? 자, 차 유리창, 오, 리얼한데? 네, 앞범퍼 다 부시고. <laughs>
Oh, you think you tough?
어야, 야, 총, 총 갖고 있어, 이 여자가, 씨. <laughs>
You should run away.
어, 건. 자, 건.
You gonna stay cool now. You should stay the fuck out my way.
자, 총을 쏩시다.
Can't you see? It's your funeral, asshole. I take the paper.
I kill you.
You wanna get blasted, fool? Come on, this is... You deserve this.
야, 쟤 왜 안 죽어? 아, 촬영하면서 찍으려니까 플레이가 쉽지가 않네요. 야, 저기 슈퍼문 보여요? 뒤에 슈퍼문? 와, 크다, 문. 네, 아무튼 결론은 원작과 뭐 비견해도, 원작과 견주어도 결코 뒤지지 않는 게임이라는 결론이, 결론을 내리고요. 충분히 매력적인 게임이 되는데 아쉽게도 한국 앱스토어에는 지금 게임 등급 위원회 심사가 통과가 되지 않아서 미국 스토어를 통해서 이제 받아야 되는데 그 점이 좀 아쉽네요. 네, 저기 뒤에 슈퍼문 보이죠? 저 부-, 달을 좀 더 크게 보고 싶은데 어디 볼 데 없나? 아이고, 길이 없네.
아이, 뭐야. 카메라 보고 하니까 플레이가 어렵네요. 화면 보고 하면 쉬울 텐데. 네, 지금 저는 달 보러 가는 거예요. 아이, 진짜. 네, 정면에 달이 보이죠? 무시하고, 무시를 못하네. 야, 경찰 왜 뜨는데? 나 잡으러 온 거야? 네, 슈퍼문. 어우, 바다로 못 뛰어드나?
We got a whole lot of rolling going on. Play back F M, Fortnite M C. You listen to any other kind of music, get out of my control. I'm checking things, man.
야, 속도감 좋네요, 아주 그냥. 자, 이제 낭만에 젖어봅시다.
From Wimbledon in South London, the slickest of them all. Only.
낭만. 자, 보트 없나? 보트? 이런, 보트가 안 보이네. 너무 왔어. 차 한 대 또 훔쳐야겠네. 히치하이킹. 어, 너 그게 괜찮다. 야,
I'll make sure you do time. I'm having this.
내려, 임마.
어우야, 씨. 공사장 인분가 본데 쳤네요. 오, 배다. 위에 배 있어, 배. 근데 이거는 조선이라서 아이고, 머네요. 아무튼 뭐 GTA 산안드레스 이런 게임이라는 걸 간단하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네, 지금까지 GTA 산안드레스 플레이 영상이었습니다. 안녕.